<laughs> 오, 요 바스트가 삼십오, 웨스트가 이십삼, 어이구, 이 힙 삼십오. <laughs>
전직이 재단사였나 봐요.
응, 난 아내를 사랑해. 또한 아내도 날 사랑하고. <laughs> 하지만 난 또 사랑스러운 여자가 나타나면 난 끌려가. 아, <laughs>
내가 사랑스러운 여자예요?
아, 그렇고 말고.
장미.
규식아, 오랜만이야.
사실 난 말이야, 널 보면은 한바탕 쥐어박고 엉덩이를 차버리려고 단단히 마음먹고 왔어.
그랬으면 내 마음도 편하겠다.
네가 지은 죄를 알긴 아는 모양이구나.
죄라니?
그럼 왜 울었어?
아니야. 난 괴로워하지 않았어. 한 번도.
웃기지 마. 너 절대로 그런 생활에 빠져서 만족감을 느낄 그런 애가 아니야. 적어도 내가 아는 장미란 애는 그렇지 않아.
규식은 날 아주 특별한 애로 보는가 보네. 틀렸어. 장미란 애는 그저 그렇고 그런 애야. 장미라는 이런 생활에서 아무런 회의나 반성도 없이 순간순간 즐거움만을 찾고 있어.
속마음은 그렇지 않지? 난 알아. 장미야, 남들이 너더러 뭐라고 하는 줄 아니? 현실을 좀 바로 봐.
듣고 싶지 않아.
남들은 너더러 인간이 아니래. 차라리 돈을 받고 그런 짓을 하면 일말의 동정이라도 하지. 도대체 넌 뭐니?
꺼져!
쓰레기통이래. 짬빵통이래.
그래, 난 그래. 그렇다. 그게 뭐가 어때서?
장미야, 난 널 사랑하는 여자라기보다는 곱게 곱게 아껴주고 싶은 여자라는 생각이 든다.
아껴주면 되잖아.
울지 마. 배짱 좋은 애가 울게 왜 우니?
장미 씨, 이제 정신이 드세요?